자, 사월 십일일 긴급 라이브 방송입니다. 자, 시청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자, 지난번에 여러분들 설명드렸던 이더리움 상당의 코인 증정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 조선상이 사월에도 힘내자는 의미로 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 조건은 아주 간단합니다. 좋아요 필수로 꼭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팔육구사 칠육일구 번호로 사월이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더리움 한 개 상당의 코인을 드리겠습니다. 자, 혹여나 사월이 아닌 다른 걸로 문자 보내주시면 이 참여 대상에서 제외가 되시니까 정확하게 사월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이 세력의 입성이 유력한 요 땡땡땡 코인 관련해서 이 정보를 입수해서 긴급하게 방송을 켰습니다. 뉴욕 거래소에서 신규 상장 허가가 상당히 임박했다는 내용이 돌고 있고, 이미 중국과 미국 세력들은 이 해당 코인에 대해서 내일 본격적으로 상승시킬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 그야말로 이 바이든과 트럼프 미국 이티에프 공식 인정 발표가 내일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우리나라 시간으로 사월 십이일 오전에 발표가 뜸과 동시에 이 중국 세력의 입성을 하면 대략적으로 육백 퍼센트에서 많게는 팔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측이 되는 코인입니다. 자, 해당 코인 관련해서 내일 오전에 홍콩 당국이 이미 해당 코인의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센스가 신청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중국 세력들이 매수할 준비를 마쳤죠. 그리고 뉴욕 증권거래소 역시 이티에프 정식 심사서를 제출하면서 미국 세력들 또한 요 코인 관련해서 집중할 준비를 마쳤다. 그야말로 미국과 중국이 한번 지금 노리고 있는 코인이란 거죠. 자, 해당 코인의 지갑을 열어봤을 때 이렇게 대규모 비트코인 자금이 해당 코인으로 조금씩 이게 흘러가는 모습이 확인됐다. 그러니까 이제 이 세력들이 총알을 움켜쥐고 내일 오전에 발표가 터지기만 하면 코인을 그냥 쓸어 담을 준비를 마쳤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당 코인 차트를 봐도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해당 코인 가격이 크게 오르지 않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세력들이 해당 코인 가격을 아침부터 새벽까지 계속해서 관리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바로 사월 십이일 오전에 미국 발표 이후에 한 방에 폭등시키려고 하는 거다. 자, 왜 오전일까요? 바로 미국 시장 기준으로 오후 세력들이 자기네들끼리만 오후에 수익을 내려고 이렇게 끌어올린다라는 거죠. 뭐 한국이든 미국이든 세력들이 개인들을 등쳐먹는 건 똑같습니다. 자, 하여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되는 요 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사월 십이일 오전에 중국 세력의 입성과 함께 엄청나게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우리는 안전하게 제가 알려드린 목표가에 이 땡땡땡 코인 매도해서 단타로 이제 한 팔십 퍼센트, 많게는 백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딱 챙겨 가시면 됩니다.
자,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팔육구사 칠육일구 번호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숫자 칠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제가 오 분 이내에 사월 십이일 오전에 중국 세력들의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이 나올 이 코인 어떤 건지 이 땡땡땡 코인 이름 딱 적어서 여러분들께 목표가와 함께 문자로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내일 오전에 실시간 방송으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해주시고 알림 해주셔야 내일 실시간 방송에서 뵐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